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주영입니다. 최근에 주가 조작단에 대한 여러 가지 사실들이 하나씩 밝혀지기 때문에 저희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 있으면은 저희가 굉장히 유혹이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유혹이 많은 이유가 대부분 돈을 빨리 많이, 남들보다 빨리 많이 벌기를 원하죠. 그렇게 되다 보면은 사실은 과정보다는 목적이 중심이 되잖아요. 그냥 돈을 많이 벌고 싶다. 과정은 모르겠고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가 시장에서 늘 이제 많은 <laughs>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력과 이제 작전에 당하고 한마디로 이제 사기를 당하는 거죠. 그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뭐 어쩔 수가 없죠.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에 딱 있다 보면은 욕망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이제 항상 그러는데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여러 가지 수많은 사기와 작전들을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면은 훨씬 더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제 주식시장에 20년 동안 있으면서 수많은 이제 사기와 조작과 작전을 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과정에서 이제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잘 있는 이유는 저는 좀 그 목적보다는 과정을 좀 많이 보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슬기롭게 이겨나갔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주가 조작단이 있었던 여러 가지 어떤 주가 조작과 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주가 조작단이 최근에 밝혀졌죠. 굉장히 치밀하게 움직였고 무려 이 주가 조작을 3년이나 끌고 갑니다. 3년이나 끌고 가고 일례로 이제 대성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2020년부터 <laughs> 작전이 이루어져서 천천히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게 됐습니다. 이러한 뉴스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살펴볼 텐데요. 지난해 4월 서울 종로에 있는 사무실에서 라덕연 대표가 고액 자산가 100명을 상대로 투자 설명회를 열었다라고 나오는데요. 자, 자신이 고른 주가 조작 대상 회사들에 대해서 직접 설명을 했습니다. 시장에 풀리는 주식이 물량이 적어 가격을 띄우기 상대적으로 쉬운 종목이었다. 큰 수익을 얻고 있다며 자신감도 드러냈다. 직접 들어보시죠. 라덕연 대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회사들은 제가 가지고 있어서 제가 죽는 날까지 손해볼 가능성이 제로라는, 아예 없어요. 손해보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단 한 명도 없어요. <laughs> 제가 가질 수 없는 게임으로, 제가 질 수 없는 게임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 판에서 리스크는 제가 없어지는 리스크, 제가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네요. 질 수 없는 게임이라고 했지만 결과적으로 졌죠.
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아마 이제 라덕연 대표가 대성홀딩스와 여러 가지 종목들을 이제 주식을 꾸준히 이렇게 사들이죠. 그것도 이제 여러 가지, 여러 이제 저렇게 투자자들이 100명 정도가 되는데, 많은 투자자들을 계좌, 그죠? 계좌나 어떤 그 휴대폰을 이제 일임을 받죠. 일임을 받아서 주식을 뭐 떨어질 때마다 계속 꾸준히 사 모아 올리겠죠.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좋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대성홀딩스 가스 회사고 뭐 기본적으로 우량한 회사죠. 유통량도 많이 없고, 그러니까 주식을 이렇게 끌어올린다고 해서 뭐 물량이 쏟아져 나올 게 없어요. 그죠? 그런 식으로 천천히 이제 끌어올리는데, 말씀드렸지만 올릴 때는 <laughs> 모르겠는데 이거 빠져나올 때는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뒷수습은 생각 안 하고 주식을 끌어오르는데 이제 급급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라덕연 대표가 투자자들을 모아놓고 고수익을 계속 이제 확신을 주겠죠. 왜냐면 올라갈 때는 뭐 누가 봐도 계속해서 계좌에서 수익이 늘어나겠죠. 왜냐면 이제 서로 서로 주식을 계속 끌어올리는 거잖아요. 그죠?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고객님, 오늘 기준으로 약 43억 원 입금하셔야 됩니다. 미입금 시 내일 반대매매 주문 나갑니다. 라는 얘기가 나와요. 자, CJ증권발 무더기 하한가 사태로 차액 결제 결의 CFD 투자자들이 수십억 원에 달하는 청구서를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나오고요. CFD는 투자자가 기초자산을 보유하지 않고 매매 차익에 대해서만 현금 결제하는 장외 파생 상품을 뜻합니다. 저도 CFD를 잘 몰랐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장외 파생 상품이기 때문에 제가 몰랐던 거죠. CFD를 거래하기 위해서는 위탁증거금을 예탁해야 되고 유지증거금도 필요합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자, CFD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보시면 그렇다면 이번 사태에서 거론되는 주가 조작단은 왜 CFD를 도구로 삼았을까요? 일단 손쉽게 레버리지 투자가 가능하다는 특징을 꼽힙니다. 그러니까 결국 투자자들을 끌어와서 투자자들의 동의도 받지 않고 내가 너희들에게 남들보다 빠르고 많은 수익을 내주마 라고 하면서 어떻게 했냐면 최대 레버리지 2.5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적은 돈으로 많은 주식을 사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1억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1억이 있다면 증거금 1억이 있다면 2억 5천만 원어치의 주식을 사고 팔 수 있게 하는 거죠. 이번 주가 조작단은 라임처럼 펀드나 일임을 받지 않고 개인 휴대폰을 직접 관리하면서 CFD로 <laughs> 레버리지를 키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작정하고 사기를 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10억을 받아오면은 이걸 가지고 25억을 주식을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주식을 계속 끌어올린 거죠. 투자를 받아서 만약에 뭐 20억을 받았다. 그럼 50억까지 주식을 사는 거죠. 50억을 받았다. 그러면 이제 뭐 거의 150억 정도 수준까지 주식을 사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심지어 CFD의 익명성은 주가 조작단들에게 더 매력적이었을 겁니다. 투자자가 아닌 증권사로 CFD 주문이 들어가는 구조라 금융당국의 감시망을 피할 수 있었죠. 여기 보면은 CFD 같은 경우에는 장외 파생 거래이기 때문에 아마 투자자 개인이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증권사의 주문이 들어가는 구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장외 거래라는 이유로 증권사의 신용공여 한도에 포함되지 않고 종목별 일거래 정보에 반영되지 않는 점 역시 문제로 지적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국내에서 이제 투자 자금을 끌어모았지만 많은 증권사 중에서 외국계 증권사에서 여러분 자금을 넣어서 주식을 사버리면은 외국인이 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죠. 국내 증권사 자체적으로 할 수 있겠지만 대체로 외국계 증권사 창구로 활용하는 편입니다. 이 때문에 주가 조작단은 최종 주문서에서 외국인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CFD 서비스를 제공하는 증권사는 13개가 이릅니다. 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외국인이 검은 머리, 우리가 흔히 외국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외국인이, 그죠? 뭐 외국계 증권사를 통해서 사면은 언제든지 국내 자금이지만 외국인 거래가 될 수도 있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CFD 같은 경우에는 익명성이 있는 엄청난 레버리지 상품이다 라고 하면은 뭐 기가 막히게 이제 피해갈 수 있는 거죠. 실제 소유자는 개인임에도 외국계 증권사가 매수한 것으로 표기되는 점, 그 다음에 신용융자와 달리 증권사 신용공여 한도에 미포함되는 점, 그죠? 이렇게 하면은 뭐 속일 수 있죠. 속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뭐 대성홀딩스라든지, 그 다음에 삼천리, 그 다음에 서울가스 이런 것들 이제 끌어올리고 가스회사를 끌어올리다가 이제 조금 더 다른 종목 뭐 다우데이타라든지 그 다음에 하림지주라든지 그 다음에 선광 맞죠? 이런 주식들을 쭉 이제 끌어올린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뉴스도 보면요, 이런 뉴스가 나오네요.
총수 평균 나이 67세, 승계 진행 지주사 노린 주가 조작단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승계 준비를 준비 중이던 기업들이 주가 조작 대상이 된 셈이다. 주가 조작단이 다단계로 물량을 매집해 주가를 띄운 뒤 승계 전 총수의 물량을 넘기려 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온다. 다올투자증권을 제외한 모든 총수의 나이가 60세 이상으로 나타냈다. 김영민 서울가스 도시해상, 김익래 다운키움그룹 회장, 그리고 김영훈 대성홀딩스 회장, 이만득 삼천리 회장. 회사 대부분이 승계 작업이 진행 중이고, 승계 작업이 진행 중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결국은 돈이 필요하다는 거거든요. 세금을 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세금을 내야 되니까 이게 넘겨주기 위해서는 엄청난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세금을 낼 때 뭐 주식이 전부 다 담보로 잡혀버립니다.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경영 승계가 될 때 엄청난 지금 뭐죠? 뭐 많은 주식이 담보로 막 다 잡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승계 작업을 한다는 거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왜 저런 큰 기업이 굳이 저런 주가 조작단과 어떤 식으로든지 뭐 엮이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주목받을 지점은 김익래 회장의 승계 과정이다. 김 회장은 주가 폭락 직전인 지난달 20일 지분 3.65를 매도해 약 600억 원을 현금화했다. 여기에 주가 조작단을 미리 알았던 거 아니냐 의혹이 일자 키움증권 측은 증여세 납부를 위한 조치로 전혀 몰랐다고 설명했다라고 나오네요. 자, 여기서 또 포인트가 김 회장 자녀들은 증여세를 여러 번 나누어 납부하는 연부연납을 방식을 쓰고 있는데 최근 금리가 오르면서 이자 부담이 커졌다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죠? 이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이제 승계를 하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그죠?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이제 뭐 알고 있어야 되는 것 같고요. 깜짝 놀라야 되는 게 이런 게 있습니다. 투자 수익의 50%를 수수료로 돌려줘야 하고 해당 수수료를 자신이 만든 골프장과 갤러리를 통해 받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라덕연 대표가. 그러면은 이건 누가 봐도 여러분 사기죠. 좀 정상적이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여기 모인 100명들은 어느 정도이죠. 뭐 완벽하게는 몰랐겠지만 뭐 알았다는 거죠. 이 투자 설명회가 아니라 투자 사기단인 거죠. <laughs> 투자 설명회가 아니라 투자 사기단이라는 거를 아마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투자 수익 50%를 돌려야 되고 수수료는 그러니까 이제 정상적인 투자 자문회사에 주는 게 아니라 골프장과 갤러리를 통해 파는, 그리고 투자자 명의 계좌로 주식을 스스로 팔고 사는 통정거래도 언급했다라고 얘기가 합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제가 들고 있던 거 일단 넘겨주고 그 다음에 저는 비싼 가격에 계속 사기 시작하는 거죠. 제가 가지고 있던 거 넘겨드리고 비싼 가격에 저는 또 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말 자체가 뭡니까, 여러분? 주가 조작하겠다는, 뭐 누가 봐도 그죠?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이제 투자자 100명을 앞에 놔두고 통정거래를 하겠다. 내가 고수익을 내주겠다. 내가 이 주식은 완전히 통제하고 있다. 내가 끌어올릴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한 거죠. 뭐 그런 거. 그래서 결국은 뭐 마지막에는 어떻게 됐죠, 여러분? 마지막에는 이 많은 이 뭐 투자자긴 하지만 뭐 어느 정도 동조한, 그죠? 자금을, 그죠? 이 사람들에게 결국은 자신을 믿고 투자라고 했지만 마지막에는 어떻게 한 거죠? 이 사람들한테, 그죠? 풀 레버리지로 주식을 한 다음에 다 떠넘긴 거죠, 여러분. 다 떠넘긴 겁니다. 다 떠넘기고 주식을 팔고 어떤 식으로든지 했겠죠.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대성, 예를 들어서 서울가스 같은 경우에 점점 올라갈수록 이제 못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제 한계점에 이르렀으니까 아마 알았겠죠. 이 조작하는 그 조작단들은 아, 이제 한계 왔다. 이제 여기서 이제 주식을 던져야 된다. 왜냐하면 이제 너무 많은 자금이 들어오고 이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되다 보니까, 그죠? 뭐 이런 관점들을 우리가 뭐 보는 겁니다. 뭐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은, 우리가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은 올라갈 때는 여러분 보세요. 올라갈 때는 그냥 부럽기만 한 거죠. 그리고 아까 이런 많은 우리가 뭐 아까 전에 뭐 라 대표가 대표라고 불러놔야 되는 게 맞네. 라 저 사기꾼이 투자자들을 100명을 모아놓고, 그죠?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갈 때는 다 좋아할 거잖아요. 그죠? 올라갈 때는. 결국 마지막은 어떻게 됐죠? 전부 다 빚만 지금 완전히 막 엄청나게 감당할 수 없는 빚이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달콤한 유혹일 수 있는데, 남들보다 빨리 돈을 많이 버는 거는 굉장히 달콤한 게 될 수가 있는데, 결국은 과정이 투명하지 못하고 돈을 버는 그런 과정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은 마지막은 다 이렇게 됩니다. 마지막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가 조작은 결국은 성공할 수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의리가 없어요. 의리가 없고, 그죠? 왜 그러냐면 돈을 벌기 위해서 모인 집단이잖아요. 얼마나 서로, 그죠? 눈치 싸움 하는 거죠. 내가 먼저 치고 빠지겠다. 내가 먼저, 나만 살아남고 너희들은 다 죽어라. 뭐 그런 것들이 많죠. 여러분, 우리가 뭐 영화를 늘 봐도, 그죠? 도둑들은 의리가 없어요. 결국은 서로 자기네들끼리 배신해서 다 죽이고 <laughs> 다 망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가 조작 이런 지금 사건을 보면서 결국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앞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 관심을 가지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제 만약에 사도, 그죠? 충분히 이제 위험을 관리할 수 있을 정도, 그러니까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주식에 많은 자금을 투입하면 큰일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큰일 난 분들은 여기에 이제 풀 신용, 그죠? 결국은 뭐 10억이 있는데 막 30억까지 사놓으신 분들은 뭐 어떻게 안 됩니다. 그죠? 회복이 거의 안 되는 거고, 우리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1억 중에서 뭐 200만 원 정도에서 300만 원 정도는 사놓은 거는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항상 위험 관리, 리스크 관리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가 이런 사기 과정, 그죠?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 그죠? 많은 사람들을 동원을 하고, 그리고 유통량이 적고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주식을 끌어올린 다음에 아마 이 폭락하기 전에 뭐 어떤 식으로든지 미리 정리가 들어갔겠죠. 그죠? 그런 관점입니다. 그리고 뭐 기가 막히게 지금 보면은 지금 대주주들이 주식을 다 팔고 나가요. 그죠? 그런 것들도 아주 뭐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장에서는 이렇게 많은 사기들이 늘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항상 우리가 과정을 잘 알고 있어야 그래도 어느 정도 우리가 이런 위험도 감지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